2017 윤석전 목사 초청 부산 경남 연합 부흥성회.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연세중앙교회 윤석전 목사를 강사로 모시고 진행하는 이번 부흥성회는 7월 10일 저녁 7시 30분부터 매일 두 차례씩 4일간 부산 세계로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주님의 애절한 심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윤석전 목사의 설교를 들으며 죽을 병으로 고통당하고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살아납니다. 앉은뱅이가 현장에서 걷게 되고 악한 영에게 정신을 빼앗긴 사람들이 온전한 정신으로 회복됩니다. 초대교회에 일어났던 성령의 역사가 지금도 여전히 윤석전 목사를 통해서 일어나고 있음을 누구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전국에서 복음화율이 가장 저조한 부산 경남 땅에 7월 10일부터 13일까지 3박 4일 동안 진행되는 부흥성회를 통해서 제한 없이 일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강력히 나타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모두 오셔서 함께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2017 윤석전 목사 초청 부산 경남 연합 부흥성회에 성령을 사모하는 성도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